안녕하세요. 솔빛식물원 정기성입니다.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 스물여섯 번째 주인공은 무늬동백나무 봉황계 봉황입니다. 먼저 봉황의 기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봉황의 모주는 전남 장흥군에서 대주의 실생묘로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를 입수한 천춘식 씨는 화려한 무늬가 봉황을 연상시킨다 하여 봉황으로 명명했습니다. 봉황은 대주로 발견되었기에 삽목과 접목을 통해서 비교적 빠르게 보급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봉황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봉황의 잎은 꼬불꼬불하면서 두꺼운 기엽의 황복륜입니다. 녹색의 잎 중심부를 파고드는 황색의 무늬가 힘찬 햇살 무늬를 연상시키기에 초기에 많은 애동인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봉황의 신화는 밝으면서 윤기가 나는 갈색의 신화 색감을 보입니다. 봉황의 갈색 신화의 색감은 시간이 지나면서 갈색이 빠지면서 연녹색의 색감을 거쳐 황색의 복륜무늬로 고정되어 색감이 퇴색되지 않고 끝까지 유지되기 때문에 무늬의 감상미가 뛰어난 편입니다. 이제 봉황의 무늬 형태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봉황은 다른 여러 품종처럼 비교적 일찍 세상에 알려지고 비교적 많은 개체가 대량으로 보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소유하고 있는 애동인들이 많지 않음에 다소 의아함을 느끼게 됩니다. 봉황은 생명력이 강하기에 접목이나 삽목이 잘 되는 편이고 성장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또한 무늬의 변이도 잘 나타나지 않아서 고정된 무늬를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습니다. 솔빛식물원에서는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을 품종별로 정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늬동백나무가 본격적으로 배양되어 상업적으로 보급된 것이 불과 십여 년에 불과하기 때문에 아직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정리된 자료가 거의 없는 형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계통을 정리하고 우수한 품종을 널리 알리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무늬동백나무 각 품종들에 대한 애동인들의 정보 제공과 명명과 관련한 주변의 경험담을 부탁드립니다. 정보를 제공해 주실 방법은 솔빛식물원의 전화번호나 메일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솔빛식물원 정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